안녕하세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카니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올뉴 카니발 십일 인승 럭셔리 모델 준비해 봤고요. 그리고 관리하기 쉬운 은색이라는 점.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인데요. 어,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짧고요. 그만큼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준비를 해봤고요. 자, 저와 함께 어, 카니발 차량 둘러보시죠. 전면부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본네트, 라이트, 안개등, 범퍼, 그릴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모습도 어, 문콕이나 기스 없이 깨끗한 모습. 운전석 쪽 모습입니다. 깨끗하네요. 뒤쪽 또한 깨지거나 기스 안 보이고요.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내장재에 긁힘이나 까짐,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요. 앞쪽 타이어입니다. 휠 상태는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휠 역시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시동 켜볼게요. 아, 시동 한 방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삼만 이천삼백삼십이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 해드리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깨끗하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작동 잘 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깔끔하고요. 오토 에어컨이 뒷좌석까지 같이 달려 있습니다. 운전석에 통풍 열선 시트 달려 있고요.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달려 있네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조수석 시트 상태 사용감 거의 안 보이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열, 삼 열 시트도 사용감은 많지 않아 보이고요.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천정 모습인데요. 오염되거나 까진 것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은 조금 있지만, 어, 터지거나 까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네요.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팔 년식 기아의 올뉴 카니발 십일 인승 럭셔리 모델 살펴보셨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기타 문의사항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천팔백구십만 원, 천팔백구십만 원이고요. 시-, 시세보다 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박차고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문의 많이 주시고요. 지금까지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